오늘도 안녕 못하시죠? 서초동 수면차 형사 변호사 박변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인기리에 방영됐던 드라마 서초동 소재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난 십이 화에서 문가영 배우님이 변호사로서 파렴치범이라고 불리는 남자 의뢰인과 상담을 합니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고소를 당했는데 내가 회사 회식 자리에서 식당 밑으로 다른 여직원의 다리를 만졌다. 그렇게 고소당했대요. 억울하다. 처음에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 남자분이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내가 만졌어요. 그전에도 만졌어요. 근데 이번에 고소를 당했는데 이번에도 빠져나갈 수 있겠죠? 그 장소에는 씨씨티비도 없고 목격자도 없습니다. 이번에도 무혐의 받게 해주세요, 변호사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문가영 배우가 분한 변호사님은 충격을 좀 받죠. 내가 이런 파렴치범을 변호를 해야 되느냐. 자, 서초동에 방금 말한 정도의 분을 파렴치범이라고 한다면 대한민국의 파렴치범 정말 많습니다. 그거는 파렴치범 축에도 못 들고요. 자, 그러면 실제로 만약에 내가 성추행을 했다, 혹은 강간을 했다, 혹은 여자를 술 먹고 있는 상태에서 준강간을 했다. 근데 나는 증거가 없으니까 무혐의 받아주세요. 법정 가서 끝까지 무혐의 주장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감옥 갑니다. 진짜로 갑니다. 왜? 현실에서는요. 아까 드라마에서 나온 것처럼 성추행을 했는데 끝까지 아니라고 잡아뜬다. 보통은 검사들이 기소합니다. 기소하고 재판 가서도 끝까지 혐의 없다라고 주장하고 나는 억울하다고 주장하잖아요. 그럼 대한민국 판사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냥 구속시킵니다. 자, 예전에도 제가 동영상에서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 성추행 사건 초범이고 다른 전과 없으면 보통 벌금형입니다. 그런데 정도가 심하면 집행유예 나갈 수 있습니다. 반성하고요, 당연히. 그러면 계속 자기가 억울하다라고 여러 구체적 진술이나 증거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사실 증거가 있을까요? 증거는 피해자의 구체적 진술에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 끝까지 혐의를 부인했을 때 법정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일심 법원 판사님이 법정 구속을 시킵니다. 왜? 우리나라에 괘씸죄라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괘씸죄가 있을까요? 괘씸죄 있습니다. 근데 괘씸죄라는 항목이 없을 뿐이에요. 다른 말로 법원의 양형규칙 같은 것을 보면 죄질이 나쁘다, 반성이 없다, 이 부분이 굉장히 크게 형을 결정하는데 양형사유로 참작이 많이 됩니다. 이 사람 자기가 죄를 지어놓고 끝까지 반성을 안 해요. 아, 죄질도 나빠요. 그러면 반성이 없고 죄질이 나쁘기 때문에 벌금형을 취할 수 있는 것도 구속시킵니다. 자, 여러분 드라마와 현실을 구분하셔야 됩니다. 똑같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고소를 당했다 그러면 드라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현실로 받아들이십시오. 중요한 얘기입니다. 잊지 마세요. 드라마는 현실이 아니다. 이상 박변이었습니다.